야, 이거는 남자를 만들어놨네. 대단하다, 대단해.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음.
열심히 그린 작품들.
이거 너무 코주부인데?
귀여운 구미 팬아트.
아, 귀엽다. 잘 그렸네. 이 씨발, 그냥 잘 그린 대로 가자. 이상한 거 하지 말고요.
구미를 인어 공주 주인공으로.
야, 내 목소리가 어떻게 이만하면 예쁘잖아. 다리 내놔, 다리 내놓으라고. 예쁘잖아. 아우, 징그럽게도 그렸다, 이.
또 슬기운의 팬아트.
다른 사람을 <laughs> 그려놨는데? 이 눈 크기랑 코 높이를 이 턱 부분이 약간 카리나를 그려놓으셨는데요?
팬미팅에서 수줍게 뿅망치를 뜬 모습.
수줍지가 않잖아. 어머, 핏줄 선 거 봐. 이마에 핏줄 선 건 진짜 미친 건데.
어?
이게 뭐야 이거? 이 선이 뭔데?
여신 구미.
오, 소묘를 많이 그리시네.
정말 간단하게 그려본 구미.
그러니까 뭐 사람을 돼지를 쳐 그려놨네 그냥. 멧돼지야 이거? 이따위 거 좀 그리지 마세요.
고등어 팬아트.
망둥어. 아!
이상한 짓거리 하지 마세요.
팬아트 그려봤습니다.
어, 이런 그래 이렇게 좀 귀엽게 그려야지. 귀엽게 잘 그렸네.
첫 팬아트.
아, 아 근데 목주름 진짜 심하긴 하구나 내가.
팬아트 그려봄.
예쁘잖아, 예쁘잖아. 나 예쁘잖아.
이건 좀 비슷하긴 하네. 컵까지 쳐 만들어놨어요.
너는 근데 너 안 나온 것만 잘 그렸다고 하면 어쩌니 이 녀석아?
뭘 내가 안 나온 것만 잘 그렸대. 잘 그리니까 잘 그렸다 그러지.
우주 여행하는 뽀구미.
나 그냥 우주에 보내버렸네. 죽으라고 그냥.
색상 필터 끄고 그린 굼벵의 팬아트.
아이
구미야 오늘 혹시 오...
뽀구미님 팬아트.
와, 이 진짜 야, 이거는 내가 맞네. 목주름이 있네요. 감사합니다.
다이어트에 성공한 뽀구미.
목은 뭐 이렇게 안 되나 보네. 뭘 원상 복구야. 이 정도로 살찐 적은 없어요. 개같은 게 아니라 이거를 지금 나를 닮았다고 쳐 올려놓은 거야?
리본 돼지.
어, 그래, 이 정도면 그냥 귀엽네.
구미 팬아트 망둥어 사랑해.
아,
꼬람지.
아유, 내가 장난으로 아유 살쪘어요 이렇게 하니까 진짜 사람을 그냥 진짜 개 돼지로 알고 있나.
뽀구미 오 분 컷.
뽀구미 오 분 컷.
어이가 없네.
따라 그린 거.
와, 이건 진짜 잘 그렸다. 이게 진짜 잘 그렸네.
예전에 그린 뽀구미님 팬아트.
왜 나에 대한 예쁜 기준이 그렇게 엄격한데?
쭈꾸미.
이거는 약간 변태같이 <laughs> 생겼는데요? 뒤에서 이상한 짓 할 것 같이 생겼는데?
예쁘고 귀여운 뽀구미 팬아트.
아, 이거는 제가 닮았어요. 솔직히. 아, 이거는 일부러 좀 이상하게 그리신 것 같은데 이거 특징 졸라 잘 잡았어. 진짜 인정. 이거 잘, 잘 그렸다. 어.
정성 들인 팬아트. 예쁘잖아, 예쁘잖아.
아, 할아버지예요. 할아버지가 따로 없어요.
반입보 팬아트.
잘 그렸네. 뽀구미님 건강만 해. 그래요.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막 응원해주는 게 있고 하니까 기분이 참 좋네요.
개구리잖아. 돈 내놔. 돈 주세요.
개구리에다가 이거 이상한 거 입혀놓지 마시고.
구미야 미안.
야, 이거는 남자를 만들어놨네. 대단하다, 대단해.
보자마자 수준 높은 팬아트에 놀랐습니다.
수준이 어디가 높아요? 나 지금 죽이고 싶은데. 그리고 되게 갑자기 가난해 보여. 포묘 좀 하지 마세요.
시인구미.
원시인 시대 때 수어 염색을 해, 해 매력이 있어요. 시인이 원시인이냐 이 쌍놈아? 난 작가 같은 거 말하는 줄 알았는데. 예, 암튼 이렇게 팬아트는 또 봤는데 팬아트라는 거는 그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림도 그리고 정성을 보이고 받은 사람은 또 그 기분이 좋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팬아트가 아니라 팬아트인 척하면서 사람을 괴롭히잖아요. 뭐가 꼰대야? 훈수를 뒀냐 뭐랬냐, 나를 가지고 지금 이상한 걸 만들어 놓으니까 이거 하지 말라는 게 이게 꼰대야? 아, 그냥 죽이고 싶네 그냥. 정성이 보이면 감사해야 한다고. 내가 이렇게 딴짓거리만 안 하면 이 망둥어랑 나랑 뭔 관련이 있냐고요.
저 죄송한데 제가 진짜 섹시한.